대첩이요?
예, 그래서 이제 제가 그때 이제 아나운서 연합회장을 해서 사실 회사에 좀 이런저런 미운 털이 좀 박혀 있었는데 아나운서국에서 어쨌든 파업 이후에 뭔가 좀 분위기를 좀 화합 차원으로 외부에 좀 알려주는 용으로 사실은 한 거예요.
아하. 아나운서실에 아무 문제 없다.
그러니까 저희는 사실 되게 가기 싫었는데 딱 뭐 한 게임만 하고 그리고 도시락만 먹고 오자 이렇게 이제 설득을 구성원들한테 해가지고 이제 그 여의도에 둔치로 갔습니다. 가서 이제 피구를 했는데 저희 아나운서국이 편성본부 산하거든요.
피구.
그래서 이제 편성본부장도 초대해서 같이 왔는데 편성본부장이 저한테 이제 공을 토스를 한 거예요.
피구.
예. 바로 앞에 보이는 사람이 배현진 씨라. 솔직히 배현진 씨를 일부러 맞히려고 한 건 아니고 앞에 배현진 씨가 보였는데 굳이 배현진 씨도 제가 피하고 싶진 않았어요. 그래서 얼굴을 맞히진 않았습니다.
예.
다리를 맞췄죠.
다리를.
네.
예.
그리고 정확히 일주일 후에 주조의 MD로 발령이 났습니다.
그 이유 말고는 생각할 수 없다는 거 아니에요. 양치 대첩도 양치 외에는 생각할 수 없다. 이건데.
그러니까 아나운서 연합회장 일을 하면서 그러니까 매달 제가 이제 발간을 했던 아나운서 저널에 뭐 해직자 그리고 파업 이야기 뭐 많이 좀 실긴 했거든요. 인터뷰 최승호 PD 인터뷰도 하고 그게 이제 경영진들이 뭐 불편해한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래도 아나운서 연합회장을 다른 데로 발령을 내면 안 된다.
아나운서 회장은 아나운서실에 있어야지.
그렇죠. 아나운서 국장도 <laughs> 아나운서 연합회의 일원이거든요. 제가 그때 회장이었고.
예. 예.
그래서 아나운서 연합회장을 딴 데로 쫓아내면 안 된다. 뭐 그런 기류가 있었는데 피구 사건이 <laughs> 그러니까 저는 그때는 정말 그 생각은 못했어요.
피구로, 예.
차마
또 정기 인사 때가 아니었는데 혼자 발령 나셨거든요.
혼자.
그렇죠.
<laughs> 그 직전에 있었던 건 피구 사건밖에 없는데.
없는 거죠.
<laughs> 아무리 생각해도.
그리고 이제 주조 발령이 나서 편성국장 출근 첫날 이제 인사를 하잖아요.
예. 간 이유는 뭐라고.
인사 발령이 갑자기 난 거예요. 사전에 아무 통보 없이. 그래서 발령이 나서 신동호 국장한테 제가 발령 사유가 뭐냐?
예.
그랬더니 아주 고압적으로 우리는 그런 거 가르쳐 주질 않아. 그때는 정말 분위기가 그랬습니다. 그러면 그냥 가방을 쌀 수밖에 없는. 그래서 이제 그 다음 날부터 이제 편성국 주조로 발령이 난 건데, 그래서 이제 편성국장, 그 노혁진 당시 국장이 지금은 지방사 사장입니다. 그래서, 물어봤죠. 어떻게 내가 발령이 난 거냐 했더니 사실은 신동호 국장이 연락이 와서 본인은 아나운서가 주조 MD를 하긴 너무 힘들다. 너무 연관성이 없지 않냐 했는데 신동호 국장이 괜찮다. 그냥 주조 MD를 시켜라.
이런 <laughs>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배현진 아나운서 그때 아파했어요?
총수님하고 보니까 동갑인데요.
네.
제가 사실
아, 그러세요?
던지면 얼마나 힘이 있겠습니까?
아, 배궁 아팠겠네.
근데 분위기가 일순 좀 썰렁했던, 사람들이 좀 약간 뜨악했던, 이건 뭐지 했던 그런,
아. 혹시 그때 임현주 아나운서는 그때 계셨을 때예요?
저는 잘 기억이 안 났어요. 사실 워낙 저희가 여러 종목을 했었고.
네.
근데 그런 분위기는 있었어요. 그때도 이미 뭐 배현진 선배 그리고 그 외에 몇몇 아나운서들과 이제 약간의 어색한 기류가 있었기 때문에
그 사측과 사측이 아닌 아나운서들의,
예, 이렇게 무야무야 했는데 그걸 선배가 이제 그걸 함으로써 <laughs> 정면 돌파하신 거죠.
그렇죠. 그렇죠. 거기에는 이제 다 모여 있었거든요.
네.
이제 최대현 씨, 양승은 씨도
네. 양승은 선배.
예.
있었고, 다 이제, 그래서 일부러 좀 억지스러운 그런 게임도 있었어요. 뭐냐면 이렇게 막 이렇게 밀착하게 하는, 네.
신문지 접는 거. 이렇게 반 접고 절반 접고.
예. 유치하게 놀았네요. <laughs>
굉장히 좀 인위적이 자기적이었죠.
그런데 거기서 이 새끼가 의도적으로 일부러 그랬을 거야. 자기들끼리. 그렇게 얘기했을, 지금까지 벌어졌던 일의 그 유치한 수준으로 볼 때, 그랬을 법도 하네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파업 중에 이런저런 이제 사람들 지루하지 않게 프로그램도 만들고 하는데, 저희 아나운서 파티에서 만든 게 이제 우리말 나들이 5편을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부터 이렇게 나가는데, 또 피구 대처편도 하나 만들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재연도 했고,
피구왕 동진으로.
네. 그래서 제목이 피구왕 동진인데, 이게 또 이거 갖고 또 촬영 또 욕심을 내는 거예요.
피구왕 동진.
우리 후배 아나운서가 이제 PD인데.
직업이 직업이니까.
네. 그래서 내일 아침 8시에 또 재촬영한다고
예.
아, 제천까지 가서 촬영을 하시는 거예요?
제대로 한다고. 그거 뭐 대단한 거라고, 그거를. <laughs> 아니, 실제로 그렇게 배현진 아나운서로 상징되는 사측이 사랑하던 아나운서들이 실제 그렇게 애지중지,
차별을 좀 느끼신
네.
예, 특별한 차별을, 특별한 혜택을 받았나요?
게 있나요?
아무래도 그러니까 뭘 해도 약간 용서가 되는 게 있었어요.
예. 뭐래도 용서하는 거예요.
<laughs> 배현진 선배뿐만이 아니라 또 상징적인 인물로 최대현 아나운서가 있잖아요.
예, 예.
근데 최대현 아나운서가 저희 대선 바로 전날 그때 930 뉴스를 하면서 굉장히 편파적인 앵커 멘트를 클로징으로 했어요.
예. 편파적인 예를 들면?
예, 뭐 프랑스 대선 이렇게 예를 들면서 뭐 신중한 선택을 바란다 약간 이런 식의 멘트를 했는데 그냥 만약에 뭐 선배님이나 제가 했으면 바로 뭐 어떤 징계가 들어가거나 뭘 했을 텐데 아무 일도 없이 지나갔거든요.
예. 예. 뭐가 제요? 예.
뭐 그런 것만 봐도 편파적이고.
태극기 부대 아저씨하고 방패 같은 거에 이제 문구가 빨갱이는 죽여도 된대.
태극기 부대. 그렇죠, 그렇죠.
예, 양쪽에 뭐 이쪽은 김세의.
예. 김세의 기자. 예.
뭐 두 사람이 이제 공동 뭐 노조위원장이잖아요. 자기들이 만든 노조.
예. 자기들이 만든 노조.
그래서 그것도 사진도 찍기도 하고 태극기 부대 앞에 나가서 또 발언도 하고.
예.
저희 노조원이 만약에 그런 행동을 했으면 거의 뭐 해고감입니다. 근데 아무 문제 없이 또 다음날 방송도 하고
친박뉴스, 친박뉴스, 완전히.
그랬죠.
예.
예. 배현진 씨가 입사 시험을 볼 때 제가 3차 면접위원으로 들어갔어요.
아,
네, 아나운서 딱 3명 들어갔는데
면접위원, 예. 예.
여자 아나운서 2명하고 그다음에 저하고 셋이 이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한 20여 명의 여자 아나운서인데 한 명 한 명, 한 명당 한 20분씩 아주 심층 면접을 하는 거죠.
면접을 하는 거예요?
그때 사실 배현진 씨가 이렇게 눈에 띄진 않았어요. 외모는 그냥 크게 기억이 나진 않습니다. 근데 어떤 게 기억이 남냐면 이 친구가 되게 열심히 하고 욕심이 있는 친구구나 라고 느꼈던 게 뭐냐면, 이제 배현진 씨 수고했습니다. 예, 안녕히 가세요 하면은 다른 사람들은 다 그냥 나가거든요. 근데 배현진 씨는 괜찮으시면 제가 준비한 거 하나만 해도 될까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러시라고 했더니 프로야구 스포츠 중계를 해보겠다고. 그래서 이제 뭐 삼성의 뭐 막 경기 막 이렇게 뭐 그런 뭐 멘트를 이제 막 하는데 삼성의 오승환 선수 이렇게 뭐 하는데 원래는 오승환 선수가 돌부처가 별명이잖아요. 근데 이 친구가 긴장해가지고 삼성의 돌하루방 오승환 선수 <laughs> 이렇게 한 거예요.
전라로방.
사실 얼굴은 기억이 안 나고 그 멘트 했던 게 이제 그 배현진 씨.
의도한 멘트 같은데요.
그 준비한 거죠.
예.
네.
그리고 이제 굉장히 그때 눈에 띄는 후보가 있었는데 그럴 때 공통 질문으로 이걸 했어요. 오늘 입고 온 의상은 어떤 옷인가요? 근데 그때 정말 눈에 띄었던 사람은 강남에 사시는 분이었는데, 저는 오늘 이 면접을 위해서 백화점에 가서 예쁜 옷을 사서 입고 왔다고. 근데 배현진 씨는 어떻게 대답했냐면 집에 있는 옷 중에서 소박하지만 저한테 가장 잘 어울릴 거라고 생각하는 옷을 입고 왔다.
영리하네요.
영리합니다.
예.
그 스포츠 중계도 영리하고 전략을 그때 잘 짰던 것 같아요.
예.
결국에는 그때 딱 한 명 뽑는데 2,000명 뽑는데 2,000명 중에서 한 명 뽑는데 결국엔 됐죠.
이 이야기는 배현진 씨가 다 실력이 있어 이때까지 살아남은 거라고 하는 거를 얘기하실
<laughs> 되게 실력이 있는 것처럼 실력이 있네요.
뻔하고 있잖아요. <laughs>
배현진 씨는 사실은 파업 그때 복귀하기 전, 파업 전 상황만 봤을 때는 많은 선 후배들이 좋은 평가를 했어요.
근데 왜 그때 그 선택을 했을까요?
욕심입니다, 욕심.
<laughs> 욕심.
배현진 씨가 대학도 좀 편입을 또 했고요.
욕심. 집념이 강하구나.
집념이 강합니다.
네.
더 한 단계 한 단계 나아가는 그 과정이 순탄치 않았고, 근데 본인은 굉장히 또 열심히 올라갔고,
좀 짠한 부분도 있네요.
그렇죠. 몇 수를 해서 이제 아나운서가 된 건데, 승승장구했어요.
네.
굉장히 빠른 시간에 단기간에 뉴스데스크 앵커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방송이 저랑 5시 TV 뉴스를 1년 동안 했고, 그래서 제가 누구보다 이제 그 친구를 좀 잘 안다고 이야기하는 건데, 면접 과정서부터 저랑 1년 딱 하고 바로 주말 데스크로 들어갔고, 제 기억으로 몇 개월 만에, 한 6개월 만에 바로 평일에 뉴스데스크 앵커를 차고 간 거예요. 한 2, 3년 만에.
아, 그러니까 자기한테 온 기회를 잃고 싶지 않았구나.
그리고 이제 파업이 벌어진 거죠. 맨 처음에 파업에는 동참을 했는데 잘 안 나오고 이런저런 핑계를 대는 거예요. 뭐 집회에 이제 현관에 앉아 있는 게 뭐 허리가 아프다.
허리 아플 수는 있죠. 예.
네, 그리고 아플 수 있죠.
네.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블랙 기자회견을 한 적이 있어요.
그렇죠. 다 까만 옷 입고.
기자하고 아나운서하고 1층 바깥에서 이제 사장 퇴진에 대한 그 성명서 낭독을 하는 걸 있었는데, 그게 이제 배현진 씨가 더 상징성이 있으니까 얼굴 알려져 있고, 그 롤을 배현진 씨한테 이제 부탁을 한 거예요.
네. 얼굴이 많이 알려졌으니까요.
맨 처음에는 배현진 씨가 오케이 했어요. 그게 월요일인가 이제 하는 거였는데, 갑자기 전날 밤에 이런저런 이유로 못하겠다.
아마 그 제안을 파업 이전부터 받았을 수도 있겠네요. 갈등하다가
계속 너 그러면 다시 두 번 다시 방송은 너는 끝장이다라는 뭐 엄포와 회유와 뭐 이런 거를 계속 하는 상황이었을 텐데, 그러고서는 이 친구가 그때 교통사고를 당했다는 이야기를 했던 것 같아요.
당했을 수도 있죠.
당했을 수도 있죠.
<laughs>
근데 이제 사람들이 등을 돌리고 안 믿는 경지까지 간 거예요. 저는 좀 안타까워서 전화를 했어요. 사람들이 안 믿는다. 네가 교통사고 당해서 깁스인가를 했다고 하는데 안 믿는다. 그러면 너 택시 타고 오히려 보란 듯이 당당하게 와서 보여줘라. 했더니 자존심 상해서 그건 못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완전히 이제 배현진 씨를 믿지 않는 상황에서 제가 밤에 전화를 한번 했습니다. 30분 동안 통화를 했는데 처음부터 펑펑 울고 마지막 30분 끊을 때까지 펑펑 울었는데, 그때 한 말이 자기는 이제 엉망진창이 됐다. 엉망진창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노조원도 자기한테 완전히 등 돌리고, 그리고 그때가 이제 대선이 있던 해잖아요. 2012년이. 그래서 방송 3사 메인 여자 앵커 공익선거 뭐 이런 포스터도 찍어야 되는데 자기는 거기도 못 나갔다. 그래서 저쪽에도 자기는 이제 끝났고 이쪽에도 동료들하고도 자기는 끝났다. 엉망진창돼서 자기는 이제 지금 심정으로는 방송 복귀도 생각하고 있다.
이거는 방송을 복귀하고 싶은데 이유를 만들지 못하다가 이유가 이제 대충 나온 것 같다. 이런 거잖아요.
저희들 중에 이제 몇몇이 배현진 씨 집에 가서 그러려고, 그러니까 이제 뭐 설마 방송 복귀할 거라고는 전혀 상상도 못했어요.
하지 말라고. 응.
그래서 남자 아나운서들 몇 명이 케이크를 사들고 배현진 씨를 찾아갔어요.
응. 아, 마음이 너무 아프다고 하니까, 예.
예, 혼자 이제 계속 뭐 집회에도 못 나오고 이렇게 하니까
망가졌다고 하니까, 예,
통화한 뒤에, 아까 그 통화한 뒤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케이크를 사들고 가서 좀 위로도 하고 그간에 이제 그런 서로의 얽힌 것도 이제 좀 풀어보려고 이제 간 거예요.
예.
갔는데 TV 뉴스에 배현진 씨가 나온 거죠.
아, 만나기 전에.
가고 있는데, 예.
네, 만나기 전에 사람들은 너무나 경악하고 놀랬던 겁니다. 그때 뭐 분장실에서 분장받고 하는 것도 다 뭐 무슨 007 작전처럼 비밀리에 방송사에 나타나고 한 것도 다 비밀리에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전격 등장을 해서 우리 모두를 경악하게 했던 뭐 일대 사건이었죠.
몰래 몰래 했구나. 예.
그 뒤로는 바로 배현진 씨가 사내 게시판에 우리 노조에 대한 폭로성 글을 올렸어요. 자기가 그 파업이 시작된 뭐 그런 계기부터 쭉 다 뭐 지켜봤는데 명분도 없고, 그리고 파업 중간에 뭐 막 이런 노조의 뭐 폭력이 자행되는 것도 뭐 목격을 했다 해서 그게 이제 당시에 이진숙 홍보국장이 그 글을 갖고 기자들한테 또 다 배포도 하고 하면서 선전용으로 많이 쓰였죠.
정치적 편향이 확실히 있고 이렇다기보다는 그냥 자기 욕망을 쫓아간 거네요. 말하자면.
굉장히 성실하게 열심히 살아온 친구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러고 거기에 최종 목표 지점까지 딱 갔는데 가자마자 바로 파업을 하니까 이거 그 자리 놓칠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러니까 그때 20대였으니까 어린 마음에 되게 안절부절했던 것 같습니다.
자기 욕망을 쫓아간 거예요. 예.
네.
뭐랄까요. 이래서 그런 거라고 이해시켜주고 싶은 마음도 있으신 거잖아요. 네.
근데 이제 초유의 6개월 파업이 됐고 바로 대량 징계가 들어갔고, 파파이스에 나왔던 저 김민식 PD가 저랑 입사 동기고 저랑 이제 절친인데요.
네.
그 폭로성 글이 게시 글이 알려지면서 검찰이 노조 집행부에 대한 수사가 처음엔 하려고 했다가 그냥 유야무야 된 상황에서 그 폭로성 게시 글이 기폭제가 돼서 검찰이 다시 그 파업의 수사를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김민식 PD가 그때 검찰 2년 징역 구형을 받았죠. 그리고 또 해고자들을 속출하고.
임현주 씨가 직접 겪은 골 때리는 상황들, 황당한 상황들.
얼마 전에도 저희끼리 얘기하면서 나왔는데 부당 노동 행위의 사례들에 대해 수집을 하다가 선배님 근데 이건 별것 아닌 것 같은데요 하는데 그게 일반 회사에서는 별일이야. 우리가 워낙 별일이 많다 보니까 지금 무감각해져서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MBC 내부에서 버티는 것 자체가 정말 저는 매일 출근하면서 매일 마음이 무너졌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힘들지 않은 사람이 없었어요. MBC 안에서. 그러니까 저는 2013년에 입사했고 저는 첫 파업이에요. 선배님들이 파업이 끝나고 바로 뽑힌 기수인데 그때는 MBC 상황이 이 정도인지 몰랐어요. 그래서 딱 출근을 했는데 회사 분위기가 좀 이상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소위 이제 문제 파업을 겪지 않고 새로 뽑힌 사람이잖아.
네, 저는 바로 그 직후에 2013년 3월에 입사했으니까.
예. 예. 그러면 그때는 이제 새 피를 수혈할 테니까 빨갱이는 안 뽑았을 텐데.
네.
<laughs> 어?
근데, 그때는 저를 왜 뽑았는지 모르겠지만 될 거라고 생각도 안 하고 일단은 넣었어요.
사상 검증을 철저히 했을 텐데. 예.
저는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MBC 너무 오고 싶었던 회사고, 그러니까 저는 이런 선배님들이랑 같이 일하는 게 저의 꿈이었기 때문에 그게 너무 좋았어요.
예. 예.
MBC 예를 들면 신동진 아나운서 선배님처럼.
예를 들면 배현진 씨? 예.
근데
제가 이제 사회공헌실에
아, 그만 얘기하시고, 이제! <laughs>
아니, 임현주 씨 좀 도와주려고 상황 설명.
예. 안 도와줘서 혼자 잘하고 있는데. <laughs>
사실은 이제 사회공헌실에 가 있던 중에 뽑은 거예요.
아, 처음에는 달갑지 않으셨겠네.
정말 너무 가슴 설레며 왔는데 인사도 잘 안 받으시는 거예요, 처음에.
예. 예.
그래서 너무 저 상처를 받았죠.
예.
왜냐면 이제 사측이 마음대로 뽑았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렇죠.
네, 이제 3개월의 수습 기간이 있어요.
예.
근데 수습 이제 딱 저희 방이, 교육 방이 있는데 들어갔는데 뉴스 속보가 떴는데 손석희 아나운서가 JTBC로 갔다는 거예요.
예.
저는 이제 거기서 이거 문제가 MBC가 지금 좀 인재가 그러니까 이탈했구나.
그렇죠. MBC를 상징하는 아나운서인데, 예.
제가 거기 있다고 왔거든요. <laughs>
배를 잘못 갈아탔어! <laughs>
저는 종편이라고 욕먹었어요, 그때는.
그때는 그랬죠, 처음에.
그때는 무조건 욕먹었어요, 종편이라고.
예. 거기 그냥 있었어야 되는 건데, 운명이 바뀌었잖아. <laughs>
아니.
그렇죠. 있었으면은 이제 그 뉴스룸에서 같이 메인 앵커 하고 그랬죠.
근데 그래서, 뭔가 이거 좀 이상한데? 싶었는데, 어쨌든 그 이후로는 이제 상황을 알게 되면서, 근데 저는 이 파업을 제가 좀 경험하고 나니까 그때 170일 파업이 얼마나 힘들었을지 상상도 안 되고, 사실 지금은 되게 긍정적인 결과를 바라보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때는 어떤 것도 보장할 수 없던 상황이었고, 지금 한 달도 이렇게 힘든, 좀 체력적으로도 힘들고 이런데 6달을 거의 그렇게 했다는 거는 제가 상상할 수 없는 힘듦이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쵸. 그때 이제 처절했어요. 그 파업은. 예.
그러니까 사측의 그 의도는 이거였던 것 같아요. 가장 위에 선배들부터 한 명 한 명 부당 전보하면서 그 다리를 끄는 거죠.
밀어내고. 음,
가장 위에 국장급, 부장급만 남고 아래 기수, 최근 기수 친구들만 남고, 이러면 중간에 이어질 수 있는 선배가 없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의견을 하고 내고 행동을 하고 싶어도 이걸 어디에 조언을 구해야 될지 모르겠고, 약간 이런 소통이 없는 아나운서국이 됐거든요.
음.
그래서 한 최근 1, 2년은 정말 방에 침묵만 흘렀고 소통이 없었고 방송을 하는 것도 즐겁지가 않았고 그랬던 상황.